정직한 화분과 왕의 선물. 안녕하세요. 희송이 언니가 들려주는 따뜻한 이야기 한 편. 우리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 그럼 이제 옛날 어느 나라에서 있었던 신기하고도 멋진 이야기 속으로 출발! 옛날 옛날 푸른 산과 맑은 강이 흐르는 어느 아름다운 나라에 나이가 지긋한 왕이 살고 있었어요. 왕은 오랜 세월 동안 나라를 지혜롭게 다스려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지요. 하지만 세월은 누구도 피할 수 없듯이 왕도 이제는 나이가 많아져서 다른 사람에게 왕위를 물려줄 때가 되었지요. 왕은 고민했어요.
과연 누가 내 뒤를 이어 이 나라를 정직하고 그리고 따뜻하게 이끌어갈 수 있을까?
그러던 어느 날 왕은 아주 특별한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왕은 신하들을 불러 말했어요.
온 백성들에게 씨앗 하나씩을 나눠주도록 해라. 그리고 일 년 후 자라난 식물을 가지고 왕궁으로 오게 하라. 가장 훌륭하게 키운 사람을 내 후계자로 삼겠다.
온 나라가 떠들썩거렸어요. 아, 정말 씨앗만 잘 키우면 왕이 될 수 있다고? 사람들은 흙을 사고 화분을 사고 정성껏 씨앗을 심었어요. 그중 평범한 한 청년이 있었어요. 그 청년의 이름은 하림이었어요. 하림은 가난했지만 마음씨가 곱고 무엇보다 정직한 사람이었어요. 하림도 다른 사람들처럼 씨앗을 화분에 심고 매일 물을 주었어요. 햇빛도 쐬어주고 바람도 막아주고 정성을 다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일주일이 지나도 한 달이 지나도 싹이 나지 않았어요. 하림은 고민했어요. 내가 물을 너무 많이 줬나? 아니면 햇빛이 부족했나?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화분은 텅 비어 있었어요. 시간이 흘러 드디어 일 년이 되었어요. 왕궁으로 가는 날이 되었지요.
어머, 화분에 핀 꽃들 좀 봐. 아니, 어떻게 그렇게 잘 가꾸셨어요?
사람들은 알록달록 화려한 꽃들을 들고 왕궁 앞으로 모였어요. 꽃이 없는 빈 화분을 든 하림은 부끄러운 마음에 얼굴이 붉어졌어요.
나만 텅 빈 화분이야. 그래도 거짓말은 할 수 없어.
하림은 용기를 내어 빈 화분을 들고 왕 앞에 섰어요. 왕은 하나하나 화분을 살펴보더니 하림의 텅 빈 화분 앞에 멈춰 섰어요.
이 화분은 왜 비어 있느냐?
하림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 폐하, 아, 저는 씨앗을 정성껏 돌봤지만 싹이 나지 않았습니다. 다른 씨앗으로 바꾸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그건 정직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 순간 왕의 얼굴에 부드러운 미소가 번졌어요. 그리고 왕은 크게 외쳤어요.
이 젊은이가 바로 내가 찾던 후계자다.
모든 사람들이 놀라며 웅성거렸죠. 왕이 조용히 말했어요.
사실 여러분에게 나눠준 씨앗은 삶은 씨앗이었다. 아무리 가꿔도 싹이 날 수 없었지. 그런데 모두들 그 씨앗을 버리고 다른 것을 심었지. 하지만 이 젊은이는 정직하게 빈 화분을 들고 왔다. 이 나라를 다스릴 사람은 바로 진실하고 용기 있는 이 청년뿐이다.
그날 이후 하림은 백성들의 사랑을 받는 따뜻한 왕이 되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이야기 어땠어요? 끝까지 정직했던 하림은 결국 왕이 되었어요. 작은 정직이 큰 기쁨이 되어 돌아온 거죠. 우리도 늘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살아가요. 이제 꿈나라로 갈 시간이에요. 안녕.